이렇게 해봐요. 에? 쫄로.
아이고.
지금 라켓각을 바꿀 게 아니라 지금 몸이 계속 돌아가지, 지금. 그죠? 몸도 어느 정도 돌아가는 게 맞긴 한데, 라켓각이 더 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자, 이렇게 해봐.
라켓각이 이렇게, 아.
이렇게 정면 봐봐. 나랑 정면 봐봐. 예. 이렇게 해봐요. 예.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해봐요. 일자. 일자지. 잘 봐봐. 일자. 그러면 이게 일자, 이런 각, 어? 일자, 이런 각. 어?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거꾸로 돌린다고 생각해봐. 이 상태에서. 자, 일자. 그죠? 그죠? 어? 그러면 이 각에서 이렇게 도는 거. 이 각에서 여기가 도는 거. 여기서 여기가 도는 거. 그럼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딱 들어가서, 딱 정면 보고 들어가서 여기가 돌아야지. 그렇지. 이 손목이 이렇게 돼서 끝나야지. 끝날 때. 해봐요. 그냥 일자로 줘볼게. 자, 일자. 일자 해봐. 여기 일자. 일자. 더 쭉. 일자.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 자, 1, 2, 3. 그렇지. 떨어질 때 잡아봐. 기다렸다가 2. 다시. 라켓 너무 숙였어. 세워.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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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자, 이렇게 세워. 여기서, 요렇게 넘어간다 생각해. 자, 다시. 그렇지. 더 일자 쭉. 일자 쭉. 그렇지. 더. 쭉. 다시 일자 쭉. 그렇지. 자, 일자 쭉. 그렇지. 다시 일자 쭉. 다시. 그렇지. 예. 그렇지. 다시. 박자 맞춰요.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라켓 너무 숙이고 들어온다. 너무 숙이고 들어와. 좀 세워. 예. 자. 다시. 지금 보면요. 봐봐요. 서브 넣어봐요. 봐봐. 이런 모양이 아니라, 자, 나 봐봐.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공이 오잖아.
어때? 내가 가는 게 아니라 공이 나한테 와야 돼. 공이 나한테 오잖아. 근데 본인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가잖아, 공한테. 그지? 자, 다시. 자, 공이 오잖아. 그렇지. 내 라켓은 타점에 가 있는 거야. 그냥 타점에 가 있고 공이 오는 거야. 자, 그렇지. 멈췄다가, 그렇지. 내 라켓은 타점에 가 있고, 그렇지. 조금 더 앞쪽으로 들어갈게요. 쭉. 그렇지. 숙이니까 걸릴까봐 올리게 되잖아. 지금 각을 조금 더 세워. 그렇지. 지금이 훨씬 두툼하게 맞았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다시. 더 일자로 코너까지 봐요. 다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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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타면 안 되지. 내가 상체가 이렇게 올라타면 안 돼. 그러면 이게 숙여지잖아. 눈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공을 이렇게 바라봐야지. 이렇게. 이렇게 바라봐야, 어? 면을 세우지. 자, 다시. 그렇지. 그래서 그냥 앞으로 쭉 밀어. 자신있게 스윙은. 그렇지. 스윙할 때는 그냥 자신있게 쭉 해버려. 그렇지. 지금 잘했어. 자, 다시. 자, 스윙할 때는 자신있게. 그렇지. 그렇지. 스윙할 때는 자신있게 쭉. 그렇지. 다시. 자. 그렇지. 다시. 그렇지. 쭉, 쭉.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어디야? 어디 가서 그 몇 명이랑 게임한 적 있잖아. 그 게임 했었잖아요. 얼마 전엔가 하여튼 뭐 올라온 거 있더만, 영상. 거기서 게임하는 걸 내가 몇 개 봤는데, <clears throat> 그분들 서브가 막 변화가 막 심한 게 아니거든? 그냥 뭐 이렇게 넣어, 이렇게 넣거든? 맞죠? 뭐 그냥 이렇게 넣어, 이렇게. 근데 이거를 다 그냥 대줘. 저거는 쳐야 되는데? 그 사람들보다 지금 회원님이 잘하는 거는 랠리가 됐을 때 막 잘 받고 이렇게 그 사람들 실수가 많았잖아. 잘 받고. 그러면 랠리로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먼저 건드리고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건드렸을 때 상대가 쇼트 들어오고 이제 거기서 랠리가 시작이 되잖아. 근데 지금 보면 라케트가 일자로 똑바로 딱 들어오질 못하니까, 그리고 타점이 아직은 불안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건드리더라도 그냥 이렇게 뭐 갖다 넘겨주듯이 그냥 이러고, 아니면 그냥 카트 이렇게 주거나 그러더라고.
사이드 스핀이 먹은 거를 건드리는 거를 먼저 할 게 아니라 커트인데 별로 안 먹은 커트 서비스를 내가 건들 줄 알아야 돼. 어? 지금도 또 너무 숙이고 들어오잖아, 지금. 그렇지. 자, 봐봐요. 들어와봐요. 들어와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들어와봐요. 가만히 있어. 여기 있어봐. 공이 바운드 될 거야. 라켓을 뒤로 당기면서 나가면서 친다고 생각해봐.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나가서 이쪽에서 치. 이 발에다 힘을 실어야지. 오른발이잖아, 지금. 왼발에 와서 이렇게 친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왼발에다 힘만 줘. 그럼 어때? 이거를 빼는 게 아니라,
중심을.
그렇지? 그럼 여기서 칠 수 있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게 해봐. 지금처럼. 예. 들어와요. 들어와. 같이 나가. 그래. 들어와. 같이 나가. 그래. 들어와. 같이 나가. 어? 다시 들어와요. 같이 나가. 그래. 그러면 아까랑 지금이랑 어때, 느낌이? 짧은 볼 처리를 들어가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들어갔다 나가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지금 본인은 너무 달려든다고. 그러니까 내가 서브가 들어오면, 자, 봐봐. 이렇게 있다가 서브가 들어오면 미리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면서 친다고 생각해줘야 쳤을 때 이미 그 다음 자세가 준비가 돼 있는 거야. 그렇지. 서브 내가 이렇게 밀어버리면 어떻게 할 거야? 자, 들어와. 나가. 그렇지. 그러면 절대 빨리 칠 수가 없어. 어? 자, 들어와요. 그렇지. 끌고 나가. 왼발로. 자, 들어와. 그렇지. 공이랑 같이 나가. 그렇지. 또 팔을 빼는 게 아니야. 팔 빼면 멀어지니까 안 맞아. 이거는 그냥 있는 거야. 이렇게. 이게 여기가 아니지. 여기지. 좀 펴도 돼. 앞으로 좀 펴도 돼. 여기 너무 좁히지 말고 이렇게 좀 펴도 돼. 이거 왼발만 중심만 잡아. 그럼 여기서 치면 되잖아. 그죠? 자, 거기 끌고 나가. 그렇지. 다시. 그렇지. 또 미리 나가지 말고 공이랑 같이 나가야지. 그렇지. 공이랑 같이 나가야지. 공이랑. 자, 4. 그렇지. 공이랑 같이 나가요. 그렇지. 공이랑 같이 나가요. 그렇지. 공이랑 같이 나가요. 그렇지. 우선 이거부터 돼야 돼. 그래야 그 다음에 뭐 일로 치든 절로 치든 이걸 치든 하지. 자, 같이 나가. 팔을 접으면 안 된다고. 팔을 접으면 팔꿈치를 써버리니까 스윙이 커져. 팔 펴. 네. 다시.
자, 같이 안 나가는데? 미리 나가는데, 지금? 거기 맞으면 같이 나가라니까. 자, 같이 나가. 그렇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미리 빼지 말고, 그렇게 가만히 있어. 예. 그래, 더, 더, 더. 같이 나가봐. 그렇지, 더 같이 나가면서 맞춰. 거리를 맞춰. 그렇지, 더. 그렇지, 더 다시 더 정면 봐. 이렇게. 예. 자. 그렇지. 자꾸 삐딱하게 서 있지 말고. 그러니까 이걸 빼니까 어때? 자꾸 이렇게 옆에서 치게 되지. 자, 봐봐, 봐봐. 자, 봐봐. 이렇게 있죠? 팔. 이렇게. 그래. 요거 여기 있지? 요것만 이렇게 빼봐. 이렇게. 그래, 요것만 이렇게 빼. 요거 빼고 나가면 되잖아. 자, 이렇게. 어? 그래, 그것만. 자. 뒤로 안 나갔어. 뒤로 안 나갔어. 뒤로 안 나갔다고. 자, 다시. 이렇게 몸이 왼발이 더 일로 와야지. 그래. 그러니까, 봐봐. 이게 프로와 아마추어도 차이가 뭔지 알아? 선수들이나 잘 치는 사람들은 오른발이 들어가더라도 왼발과 이 보폭 차이가 없어. 같이 들어간다고, 이렇게. 이 왼발도. 봐봐, 내 다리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거의 뭐 한 발밖에 차이 안 나잖아. 본인은 이것만 들어가는 거야, 지금. 아마추어들은 다 이렇게 들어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이게 뭐니까 조금만 타이밍 안 맞으면 못 치는 거야. 각도도, 그리고 몸이 자꾸 돌아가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딱 있다가 들어갔을 때 어때? 그러면 이 라인 자체가 이렇게 완전 거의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딱 쳐주고 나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마찬가지지, 지금. 다시. 그렇지. 빨라. 나가면서. 그렇지. 나가면서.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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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다시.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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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되지. 응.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그래. 어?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됐어. 그래, 이제 편할 거야. 자, 다시. 그래, 그래. 어? 여기가, 그래. 다시, 다시. 여기, 여기, 여기. 예, 손목. 그래. 다시 더 몸 더 이렇게 들어. 예. 그러니까 본인은 여기로 오잖아, 지금 공이. 그죠? 이렇게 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어? 자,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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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그렇지. 여기, 여기. 예. 그렇지. 지금 좋았어. 그래. 어? 여기.
그렇지. 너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다시. 자, 손목. 에이, 손목. 손목 어떻게, 에. 그래, 손목, 손목. 그렇지. 손목. 공이 나가는 게 틀리잖아, 지금. 공 오는 자체가 틀리잖아. 이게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여기. 그렇지. 산 좋아하잖아, 산. 여기 삼각산. 어? 자, 다시. 또 달려들면서 들어왔어. 자, 타점. 그렇지. 공이 여기 맞을지, 어? 여기 맞을지, 여기 맞을지, 몰라. 어? 자, 봐봐. 타점은. 변하지 않는 건 공이 떴다 떨어질 거 아니야. 그 타점을 잡아야 돼. 손목. 손목, 몸 돌아가지 마. 다리 돌아가지 마. 그래. 다리 돌아가지 마. 그렇지. 다리 돌아가지 마요. 또 여기서 나와, 지금. 손목. 그렇지. 손목, 손목. 그래. 손목, 손목, 손목 내려. 그렇지. 손목 내리. 그렇지. 손목 내려. 그렇지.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다리. 그렇지. 다시 손목. 손목. 그렇지. 여기로 들고 있어. 여기로 요 세 손가락으로 라켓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들고 있어. 그렇지. 요거 들고 있어. 그렇지. 엄지는 맞을 때만 힘 주면 돼. 에? 엄지는 맞을 때만 힘 주면 돼. 또 달려들었어. 그렇지. 그렇지. 바운드. 왼발. 돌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손목. 세워. 손목. 다시. 그렇지. 또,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너 다시 손목. 그렇지. 손목. 또 삐딱하게 들어온다. 손목. 그렇지. 다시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손목. 다시. 손목. 그렇지. 너, 손목, 손목. 그렇지. 그래. 손목 툭 떨어뜨려. 툭 떨어뜨려. 예. 다시. 툭 떨어뜨려. 그래. 라켓 툭 떨어뜨리고 있어. 오케이. 그렇지. 리시브 할 때 무조건 이거 툭 떨어뜨리고 있어야지. 자. 그렇지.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약간 요렇게 치지 지금. 그죠? 그래야 여기 오지. 그러니까 잘 알아야 돼. 뭘 알아야 되냐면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한 게 아니라 회원님이 몸으로 잡는 각이 있고 라켓으로 잡는 각이 있어. 그러면 몸으로 내가 1번 일단 잡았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일단 잡았단 말이야. 그죠? 그럼 여기를 안 잡아도 각을 잡은 거야. 거기다가 여기까지. 근데 방향이 어디야? 방향이. 방향이 여기잖아 지금. 저기로 칠 건데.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치게 되는 거야. 몸은 방향을 만들고 손목의 각은 회전을 잡아. 어? 그러면 방향은 뭘로 잡아? 그렇지. 자, 그렇지. 여기는 회전을 잡아. 그렇지. 그게 만약에 이렇게 들어왔으면 손목으로 이제 회전 각을 잡아야겠지? 에? 자, 다시. 그렇지. 더. 그렇지. 손목 내려. 그렇지. 또 달려 들어오면서 탄다, 또. 지금 뒤꿈치 떠, 안 떠? 뜨죠? 어? 여기는 안 나오겠지만, 앵글이 안 나오겠지만 어떤 식이 돼 있냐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뜬다고, 이게. 그게 무슨 말이겠어? 이렇게 탄다는 얘기야. 이렇게 들어오면 이게 또 안 떠. 안 뜨지. 절대 안 뜨지, 이렇게. 근데 본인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지금. 자, 다시 나가면서 왼발에다가 오른발에서 왼발. 그렇지. 그렇지. 지금 좋았어. 아, 좋았어. 그래. 다시. 또, 또, 또 빨랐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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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을 때 지금 게임 플레이가 훨씬 승률이 높아질 거라고. 요걸 했을 때가. 거기서 이제 아까 처음에 내가 알려줬던 일자와 사이드와 이쪽 사이드와 그것까지 이제 연습을 해서 마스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보다 리시브에서 훨씬 알수가 올라가겠지. 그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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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상체가 어떻게 뒤꿈치 뜨지 말고, 그 자세적인 부분을 신경을 써요. 그렇지. 그렇지. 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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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